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스택스 코인 한번 살펴보실 건데, 최근 들어 코인 시장이 다시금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. 아직까지 추세가 완전히 상방으로 틀었다 보긴 어렵지만 직전 나온 반등으로 인해서 현재 이 구간을 저점 매수의 기회로 보는 그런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제가 스택스 같은 경우에 과거에 해당 저점 자리에서부터 타점 잡아드리면서 좀 긴 시간을 끌고 가며 안정적인 수익을 내드렸던 적이 있었는데요. 이 당시 매수매도 반복 전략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거의 3배 가까운 상승분을 안겨드렸었는데, 그 이후에는 딱히 큰 흐름이 나오지 않았어서 중간중간에 단타 위주로만 언급을 드렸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다시 한번 좀 중요한 분기점에 와 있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다시 촬영하게 됐는데요. 우선 차트를 좀 먼저 보시면 당시 수익 냈던 핵심 지지 구간을 이렇게 이탈한 이후에 해당 가격대가 저항으로 전환되면서 수급이 버티지 못하고 강하게 밀렸습니다. 근데 또 여기에 시장 전반 악재들까지 겹치게 되면서 더 과거에 형성됐었던 이때의 바닥자리 지지선까지 붕괴가 됐고 과도한 낙폭이 한 번 더 나왔던 흐름이죠. 거의 이때부터도 반토막이 났었는데 이 해당 자리에서부터도 또다시 반토막이 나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하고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. 자, 근데 제가 여기서 다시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근 들어서 이 지속적으로 나오던 하락을 멈추고 다시 이전 기준선들 위로 회복을 하면서 연속적인 양봉 캔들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인데요. 게다가 더 의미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게 이런 식의 세력 수급과 함께 다른 코인들마저 순환하면서 나날이 펌핑이 일어나고 있고, 게다가 60일 장기이평까지 돌파를 해내면서 어제 오늘 같은 경우에 100일선까지 뚫어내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는 즉 하락 추세가 일단은 멈췄다는 걸 의미하고 장까지 받쳐주다 보니까 앞으로는 좀 기관 횡보세에 접어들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상황인데요. 따라서 이러한 구간에 우리가 매수매도 전략만 미리 잘 짜두신다면 좀 비교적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해당 시점부터 무리 없이 빠르게 탈출할 수 있을 것으로도 보여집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우리가 꼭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이야기가 있는데요. 근데 이 중요한 말씀 드리기 전에 제가 1월 9일 같은 경우에도 저에게 이런 식으로 종목 요청해 주신 분들께 오후 5시 8분에 이 단타 종목 스테픈 정확히 25.4원 이하 분할 매수 들어가서 이렇게 손절가를 23.5원으로 짧게 안내해드리고 일봉상 이 보라색 100일선 맞닿는 부분에서 매수 타점 잡아드렸는데요. 최근에 세력들이 그럼 각자 일정에 맞춰서 순환적으로 펌핑을 이뤄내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최근에 체인바운티 코인 60%가량 먹은 거에 이어서 그 다음날도 엘프 코인으로 이 50%의 엄청난 큰 상승분을 드실 수가 있었고, 마찬가지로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타점 내드리고 나서 불과 단 이틀 만에 40% 가까운 상승을 드셨습니다. 자, 이처럼 편하게 해당 가격에 매수매도 예약만 걸어두시고 큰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고요. 저는 이 타점을 내드릴 때 무엇보다 안전을 최우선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좀 며칠이 걸리더라도 이런 안전한 타점들의 매도 예약이 반드시 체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제가 드리는 이 급등코인 타점은 길면 하루 이틀 최대한 단시간 안에 팔릴 수밖에 없는 가격에 맞춰드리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요청 주셨던 분들 제가 이 종목하고 가격 적어서 답장 드리면 보시고 나서 그냥 해당 가격에 매수 매도 예약만 걸어두시고 일하면서 차트 같은 거 신경 하나도 안 쓰셔도 되는 거고요. 이런 식의 수익 나는 거 정 못 믿겠으면 며칠이라도 받아보신 다음에 정말 이 종목이 오르는지 보고 판단하셔도 되니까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믿지야 본전이잖아요. 자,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숫자 1이라고 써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보고 나서 종목 요청하시는 걸로 알고 이런 식의 단타 추천 문자 바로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날에 100% 수익 날 종목 지금이라도 빨리 요청하셔서 여지껏 손실나 있던 것부터 얼른 메꾸시길 바라겠고요. 최근에 이렇게 수익 내기가 너무 좋은 장이 돼버려서 이 문자로 종목 받아보시길 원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진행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, 지금같이 기회가 많을 때 도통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잠깐이라도 영상 멈추셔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먼저 보내놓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영상 다시 이어서 말씀드려 볼 건데, 자, 여러분들이 이 코인 시장에서 계속 수익을 못 내는 이유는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습니다. 대부분이 뭐 조금만 더 기다리면 여기까지 오르겠지, 내일이면 이런 코인들처럼 이 종목이 크게 반등 나오지 않을까 하는 이런 막연한 기대감만으로 매매를 하세요. 근데 사실상 이건 투자가 아니라 그저 운에 맡기는 매매에 가깝습니다. 이와 반대로 시장에서 꾸준한 수익을 챙겨가는 사람들은 뭐 오늘 하루 얼마가 오르고 내리냐 하는 것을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진행하는데요. 그분들은 뭐 이 종목을 누가 주도하고 있는지, 어디서 물량을 모아서 또 어디서 정리할지를 미리 시나리오로 그려놓고 움직이기 때문에, 그래서 같은 종목을 두고도 누군가는 계속된 손절만 해대는 반면 누군가는 고점에서만 차분하게 매도를 진행하면서 뭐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관계없이 이렇게 수익을 쌓아가게 되는 거죠. 근데 여기서 결국 핵심은 하나입니다. 이 가격이 아니라 세력의 의도와 수급 흐름을 볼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라는 거고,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스택스 코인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이 중요한 분기점에 와 있는 지금 시점부터는 어떻게 끌고 가는 게 좋을지, 그리고 어디까지를 또 목표로 전략을 세워봐야 될지 제가 간단하지만 핵심만 정리해서 빠르게 말씀드려 볼 거고요. 그리고 조만간 세력 일정에 맞춰서 다시 한번 큰 파동이 나와줄 경우에도 이 흐름을 온전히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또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함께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이 이 세력들이 어떤 재료를 가지고 가격을 급등시키는지 알 필요는 없습니다. 그건 제가 할 일이고, 다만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반드시 보셔야 될 것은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. 바로 이 세력들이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이 코인을 언제 어느 시점에 끌어올릴 것이냐, 그리고 어디까지 끌어올릴 것이냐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긴 말 필요 없이 지금 화면에 번호 하나 띄워두었습니다. 제 개인 직통번호인데 여기 번호로 지금 물려 계신 이 종목의 종목명을 써주시면 바로 이 두 가지 쟁점만 적어서 보내드릴 거예요. 이에 대한 내용이나 가격을 대놓고 올리게 되면 유튜브에서 경고를 너무 심하게 해대가지고 제가 지금 이 번호를 그냥 올려둔 건데, 뭐 우리가 구구절절하게 사연팔이하거나 더 대화할 필요는 전혀 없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제 유튜브 영상 봐주시면 저도 그에 걸맞는 도움을 간단하게 드리면서 이렇게 같이 상부상조하는 겁니다. 이쪽으로 종목명 보내주시고 나서 제가 그에 대한 가격 라인들을 적어서 답장드리면 이 매수 매도가 예약만 걸어두시면 되는 거고요. 자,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최종 매도 가격보다도 훨씬 더 높게 실제로 받아보시면 생각보다 많이 높은 편이구나를 느끼실 거예요. 기존의 하락도 워낙 크게 나왔었고 이렇게 올라갈 만한 이유가 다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부족한 정보들 제가 다 알아보고 떠먹여주겠다는 건데 해당 타점 안 받아갈 이유가 전혀 없으시겠죠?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 지금 뭐 하고 있어서 번호를 못 외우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밑에 스크롤 내려보셔서 이 설명란에 더보기가 있는데요. 이거 지금 바로 눌러보셔서 확인해보시면 제가 그냥 문자 보내기 링크 하나 걸어둘 겁니다. 지금 보시죠? 뭐 파란색으로다가 링크 걸려있을 건데 그거 클릭해보시면 첫 번째 줄에 문의한다는 문구가 뜰 거예요. 그거 그냥 그대로 보내기 누르셔도 됩니다.
자, 여기까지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모두 말씀드린 것 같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보자면, 여러분들은 항상 세력과의 정보 싸움에서 밀리기 때문에 수익을 못 내는 건데 어떻게 보면 이게 당연한 결과죠. 자, 우리는 통상 직장에 다니거나 또는 사업을 하거나 각자마다의 본업이 있기 때문에 매번 이 코인에 어떤 재료가 붙는지 그에 따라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들여다보고만 있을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. 그래서 이 세력들이 이 코인을 언제 어느 시점에 끌어올릴 것이냐, 그리고 어디까지 끌어올릴 것이냐를 이 투자판을 업으로 삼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께 다 떠먹여 드린다는 거고요. 자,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매도 예약을 걸어두는 겁니다. 저에게 답장 받아보시면 아실 텐데 그 금액에 대한 매도 예약부터 반드시 걸어두시고, 만약 그렇게 진행한 분들은요, 조만간 생각보다 쉽게 빠져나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제가 까먹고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상 일일이 찾아보고 하시는 거 할 필요 없이 가장 빠르게 오늘 영상 내용들을 알 수 있는 채팅방입니다. 여기다 미리 내용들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 하나 보고 끝내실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영상이라는 게 어쩔 수 없이 한 박자가 늦어요. 제가 아무리 빨리 올려도 이미 이 차트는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고 세력들은 먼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따로 채팅방을 운영하는 거고요. 여기 뭐 대단한 건 없습니다만 광고도 없고 정보에 쓸데없는 얘기도 안 하고 오늘 뭐가 움직일지 지금 어디가 중요한지만 딱딱 올려두기 때문에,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영상에 못 올리는 가격 시점 구체적인 내용들 그거 전부 이 안에서 먼저 나갑니다. 그러니까 아, 이거 영상 올라오기 전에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 말 자체를 아예 안 하게 만들어주는 공간인 거고, 게다가 여기 들어오신 분들 혼자 매매 안 합니다. 계속해서 혼자 고민하다가 물리고 혼자 버티다 더 잃는 그 구조에서 이미 벗어나 계신 분들이고요. 들어오신다고 해서 지금 당장 매수하라는 것도 아니고 이 정보 흐름만 먼저 잡아두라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. 지금 화면 번호 그대로 이렇게 입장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. 들어와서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내가 왜 여태 혼자 있는지 바로 느끼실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, 지금 시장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보를 먼저 잡는 사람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판이니까요. 부디 많이 많이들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